거기다 대한민국 주장 손흥민이 남은 커리어에서 들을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트로피? 호빙요. 자, 아시안컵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나라 우승할 수 있을까? 이번 아시안컵은 왠지 모르게 여러모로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킹번엔 다를 거야. 킹번엔 우승 각이야. 아니야? 매번 그랬어? 그렇습니다. 사실 아시아 대회에서만큼은 어, 우리나라는 항상 우승 후보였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육십사 년 동안 아시안컵 우승을 단 한 번도 못했습니다. 아니, 이 기간 동안 더 어려운 월드컵 사 강은 갔고 올림픽 동메달은 땄으면서 왜 아시안컵 우승은 한 번도 하지 못했을까? 뭐 수도 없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었겠지만은 중요도에 따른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월드컵 모든 축구 선수들의 첫 번째 꿈의 무대죠. 올림픽 세계의 벽이 높아서 문제지 삼 위 안에 들기만 하면 올림픽 메달과 연금은 물론 군 면제를 시켜줘요. 여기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우리나라에서 병역 혜택이란 어떤 걸 의미하는지 너무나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절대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아시안컵은 월드컵에 비하면 중요도가 좀 떨어지고 올림픽에 비하면 실질적으로 따라오는 혜택은 없다 보니까 우선순위에서 그동안 좀 밀린 감이 없지 않아 싶은데, 그럼 난이도 면에서는 어떨까? 월드컵 사 강은 당연히 가장 어려울 것 같고 월드컵 십육 강 vs 올림픽 메달 vs 아시안컵 우승, 이 중 가장 어려운 것은 이거 황금 밸런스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월드컵 십육 강 카타르 때도 이뤄냈고 십육 강까지는 왠지 앞으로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올림픽 삼 위? 아, 저는 이게 가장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런던 멤버는 기적이었어. 아무래도 올림픽은 대회 특성상 나이 제한이 있어서 우리나라도 그렇고 상대팀도 그렇고 멤버적으로 가장 변수가 많아서 올림픽 메달이 이 중에서는 가장 어렵지 않을까. 근데 아시안컵 우승? 우리 풀멤버로 이천십오 년에 준우승도 한번 했었고 앞으로 봤을 때 올림픽 메달보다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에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이렇듯 이번에 진짜 조금의 운만 따라준다면 아시안컵 우승하기 진짜 이보다 좋은 시기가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이번 아시안컵이 더 기대되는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손흥민의 거의 사실상 마지막 아시안컵. 손흥민 선수가 올해로 한국 나이 서른세 살이 되었습니다. 다음 이천이십칠 사우디 아시안컵에서는 손흥민의 나이가 서른여섯 살이 되겠죠. 어? 뛸 수 있겠는데? 어, 그냥 뛰면 안 돼요? 원톱에서 오는 거 슈팅만 해도 좋으니까 제발 이천삼십일 아시안컵까지도 뛰어주세요! 라고 마음 같아선 떼를 쓰고 싶지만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손흥민이 엄청난 자기관리와 하드웨어로 아직까지도 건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축구선수가 서른세 살이면 정말 하루하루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나이기 때문에 이번이 손흥민의 전성기 모습을 감상할 수 있는 마지막 아시안컵이지 않을까. 서른세 살이면 이천이 월드컵 때 홍명보 형님 나이에요. 황선홍 형님이 서른네 살. 근데 지금 내가 서른다섯이야. 아, 나이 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 아. 자, 대한민국에 지금 손흥민이 있는 것만으로도 마치 예전에 무슨 셰브첸코의 우크라이나, 드록바의 코트디부아르, 이브라히모비치의 스웨덴 이런 느낌이 나는데 대한민국에 지금 손흥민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에겐 또 누가 있죠? 글로벌 스포츠 전문 매체 스포츠키다에서 뽑은 이천이십삼 년 센터백 전세계 일 위 김민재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매체에서 김민재를 일 위로 뽑는 건 아니지만 다른 매체의 순위들을 찾아봐도 탑삼 안에 무조건 든다고 해도 이거 괜찮은 분위기예요. 아 진짜 누가 뚫을 건데 김민재. 어 진짜 와봐. 어 와봐. 김민재 와. 아 뚫어봐. 와봐. 없잖아. 지난해 손흥민을 제치고 케이에프에이 선정 올해의 선수상을 받은 김민재에게 아시안컵 목표에 대해서 묻자 일 초 만에 아시안컵 목표는 우승입니다. 김민재 선수 아시안컵 목표가 어때? 아시안컵 목표는 우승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 누가 뚫을 건데? 아 김민재가 안 뚫리겠다는데, 김민재 마음 먹었다는데 누가 뚫을 건데? 미토마 너야? 뭐 하자지 너야? 아 하자지 은퇴했나요? 아 김민재가 마음 먹었다? 이거 안 뚫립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뚫리면 어때고요? 자, 이피엘 득점왕 이천이십삼 년 전세계 센터백 일 위 있어. 근데 또 있다고? 아 구라치지 마. 둘만 있어도 이겨. 또 누군데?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골 삼 도움을 기록한 울버햄튼의 닭주전 황희찬도 있습니다. 진짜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하려고 황희찬까지 이렇게 올라와 준다고? 이 황희찬 있는 게 정말 정말 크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전문 용어로 말하자면 공격 루트가 다양해지는 거고, 좀 편하게 얘기하면 아 손흥민 말고 진짜 한 명만 더 있었으면 진짜 큰데 그 한 명이 더 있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 일반인 조기축구에 선출 한 명 있는 거랑 선출이 두 명이라 지들끼리 패스 넣어주고 받아주는 사람 있는 거랑 진짜 그 천지 차이 나는 거 알잖아. 그죠? 그런 느낌이랑 진짜 비슷해요. 월드컵 때처럼 손흥민이 넣어주면 황희찬이 받고, 황희찬이 흔들어주면 손흥민한테 찬스 나고. 근데 요즘 그게 물이 오를 대로 오른 건강한 황희찬이 있다? 아 누가 막을 건데? 아 누군데? 나와봐 나와봐. 누군데? 토미야스 너야? 드웨이 너야? 아, 드웨이도 은퇴했나요? 최근 A매치에서도 잘 보여줬듯이 밀집되어 있는 아시아팀 수비 상대로 누군가 저돌적으로 파고들고 흔들어주고 혼잡하게 만들어서 빈틈을 만들어줄 사람이 정말 정말 귀한데, 우리에게 황희찬이 있다는 게 공격에서 얼마나 든든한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자 됐어. 이 정도 스쿼드면 진짜 아시안컵 우승이야. 또 있다고? 맞아, 우린 또 있어. 바로 이번 프랑스 슈퍼컵에서 결승골을 넣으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경기 엠오엠을 받은 우리나라 차세대 에이스 플레이메이커 이강인 선수도 있습니다. 미쳤다 진짜. 앞서 언급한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도 너무나 큰 역할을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내려선 아시아팀 상대 문전에서 우리나라에서 이강인이 제일 잘하는 번뜩이는 패스 한 방, 번뜩이는 찬스 메이킹, 이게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강인이 우리나라 십 번 자리 공미를 맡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큰데, 그 이강인 본인이 오른쪽을 선호한다고 밝힌 적이 있어서 오른쪽으로 나올지 중앙으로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하는데, 제가 말하는 자리가 아스날에선 외데고르, 맨시티에선 덕배, 토트넘에선 메디슨, 맨유에선 부페 자리거든요. 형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자리에 서는 선수가 창의적이고 잘하는 선수일수록 공격 루트가 다양해지고 팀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득이 무한해지거든요. 이런 선수가 귀하고 흔치 않아서 문제인 거지 우리는 지금 이런 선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손흥민을 원톱으로 올리고 이강인을 공미로, 아, 요렇게도 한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클 감독님 생각은, 아, 아니 차두리 코치 생각은 어떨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 밖에도 월드컵에서 증명하고 챔스에서 맨시티 상대로 혼자 축구했던 황인범, 그리고 우리 대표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very very hard worker 이재성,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확실한 클래스를 증명한 정우영 등 우리 이선 라인에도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제가 뭐 월드컵 아르헨티나 우승, 우리나라 십육 강 예언을 했던 게 개뽀록으로 때려 맞으면서 뭐 호문어다 그런 소리도 듣기도 했지만, 이번 아시안컵 대한민국 우승 할 것 같아. 우리가 이제 일본을 결승에서만 만날 수 있잖아요. 결승까지는 이제 뭐 침대고 물침대고 체급으로 어찌어찌 때려 누를 수 있을 것 같고, 결승전에서 일본을 만나서 정말 이번이 아시아 패권을 놓고 제대로 다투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는데, 이번에 약간 독도 문제로 역사로이드 살짝 들어가거든요. 거기다 대한민국 주장 손흥민이 남은 커리어에서 들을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트로피, 메시에겐 코파, 호날두에겐 유로, 손흥민에겐 아시안컵, 주장 손흥민을 따르는 나머지 대한민국 선수들, 이건 못 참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은 대한민국이 우승합니다.